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창세기 8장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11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 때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히었더니
둘째 달 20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터널, 땅이나 바다, 산 등의 밑을 뚫어 자동차, 철도 차량, 선박과 사람 등이 통행할 수 있도록 만든 통로를 말합니다. 반면 자연현상에 의해서 사람이 드나들 수 있을 정도로 넓고 깊게 파여 들어가 있는 구멍을 동굴이라고 합니다. 동굴과 터널은 굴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출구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동굴은 입구는 있지만 다른 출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면 갈수록 더 어두워질 뿐 아니라 길을 잃고 밖으로 빠져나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터널은 양쪽이 뚫려 있기 때문에 아무리 길어도 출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끝이 보이지 않는 암흑의 긴 터널일지라도 한 발 한 발 앞으로 계속 전진하기만 하면 반드시 출구가 나타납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터널은 스위스의 알프스 산맥을 관통하는 고트하르트 바시스 터널로 그 길이가 무려 57.09km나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터널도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터널의 안전 속도를 생각하면 대략 1시간 정도 터널을 달려야 하지만 운전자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출구가 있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터널을 통과하는 인생과 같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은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직선적 역사관으로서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시고 구속이라는 목적을 향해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 공동체인 그리스도인은 가면 갈수록 터널 끝에 광명의 빛, 구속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물로 된 포도주를 연회장에게 갖다 주도록 했는데 연회장은 이 포도주를 맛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그보다 못한 것을 내놓는데 당신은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었군요. 가면 갈수록 좋은 포도주가 나오는 잔치. 주님과 함께하면 가면 갈수록 좋은 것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끝이 없어 보이는 암흑의 터널인 것 같지만 결국 끝이 있습니다. 하늘의 창이 열리고 땅에 깊은 샘이 터져 40일 동안 밤낮없이 내린 비는 가장 높은 산봉우리보다 약 7m 위까지 덮어버렸습니다. 방주는 출렁이는 물 위를 150일 동안 떠다녔고 깜깜한 방주 안에서 몇 날 며칠인지도 모른 채 모든 생물들과 사람들이 함께 불편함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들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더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배멀미는 이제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금 구속의 터널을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끝이 없을 것 같은 대홍수의 심판도 비둘기가 물고 온 감람나무 잎사귀를 통해 하나님은 모든 것이 끝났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터널 끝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새로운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 언약은 아담에게 주셨던 언약과 같습니다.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노아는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새계열의 예배 공동체가 회복되는 순간입니다. 창조주와 피조물과의 관계를 다시 갱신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홍수 심판의 터널 끝에서 기다리셨다가 베푸신 은혜의 언약입니다. 주님과 함께함이 터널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것은 동굴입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걱정과 근심, 불안과 염려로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걱정과 근심, 불안과 염려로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또한 터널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여전히 주님과 동행함으로 터널 끝에 있는 소망의 빛을 바라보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걱정과 근심, 우리를 염려케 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절대 절명의 동굴이 아니라 소망의 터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끝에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찬송가의 가사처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터널 끝에 주님의 구원을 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